어린이 성경 이야기. 풍랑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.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신 후 무리들을 둘러보시고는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셨어요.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편을 향해 떠났어요. 예수님께서는 배 뒤편으로 가셔서 잠시 주무셨어요. 그런데 얼마 안 돼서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파도가 높게 일었어요. 바람도 점점 세지면서 배가 흔들리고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제자들은 두려움에 벌벌 떨었어요. 이대로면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게 될 것 같았거든요. 제자 한 명이 배 뒤편으로 달려가 다급하게 예수님을 깨웠어요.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뱃머리로 가셔서 바람아 잠잠하라, 바다야 고요하라 고 외치셨어요. 이를 지켜보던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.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바람도 바다도 잠잠해졌거든요. 더 이상 배가 흔들리지 않았고 배에 물이 들어오지 않았어요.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다나 바람 같은 자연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 순종했던 거랍니다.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의 진짜 주인이세요.